여러분, 혈관이 막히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뇌가 막히면 기억을 잃고 심장이 막히면 단 한순간에 쓰러집니다. 무섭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끔찍한 질환의 구십 퍼센트가 유전이 아니라 내가 매일 짓는 습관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계단 몇 걸음만 올라도 숨이 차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붓고 무겁다, 나이 탓인가? 하고 넘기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생명선, 혈관이 보내는 긴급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혈관을 망치는 여섯 가지 최악의 습관과 혈관을 다시 젊고 튼튼하게 되돌리는 세 가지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혈관은 고속도로다. 혈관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입니다. 심장에서 나온 혈액이 산소와 영양분을 싣고 전신으로 달려가고 다시 노폐물을 실어 되돌아오죠. 잠시 손목을 꽉 잡아보세요. 그 상태에서 주먹을 쥐었다 펴보면 손이 하얗게 변합니다. 이게 바로 혈관이 막힌 상태예요. 뇌에서 막히면 뇌졸중, 심장에서 막히면 심근경색, 다리에서 막히면 하지동맥질환. 혈관이 막히는 순간 삶 전체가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혈관을 망치는 여섯 가지 치명적 습관. 그럼 도대체 무엇이 혈관을 이렇게 망가뜨릴까요? 놀랍게도 혈관 질환의 대부분은 습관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여섯 가지 치명적인 혈관의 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지혈증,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며 딱딱해집니다. 특히 빵, 페이스트리, 코코넛유, 믹스커피 크리머 이런 포화지방이 간을 자극해 콜레스테롤을 과다 합성하게 만들죠. 그 흡연, 담배 한 개비만 피워도 혈압이 십 밀리미터 헤크라나 오릅니다. 그리고 그 효과가 무려 한 시간이나 지속됩니다. 제 환자 중에 사십 대였지만 담배를 오래 피워서 혈관 나이가 이미 육십 대였던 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담배를 끊고 식습관을 바꾸자 일 년 만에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피부까지 달라졌습니다. 스트레스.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과 혈당을 올리고 염증을 유발해 혈관을 공격합니다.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고혈압. 백사십, 구십 밀리미터 그램 이상이면 혈관이 점차 딱딱해지고 동맥경화가 진행됩니다. 수치는 꼭 직접 재야만 알 수 있습니다. 복부 비만, 내장 지방은 혈중으로 쉽게 흘러들어가 고지혈증과 지방간을 촉발합니다. 특히 배꼽과 명치 사이 이 구역이 가장 위험합니다. 당뇨병 고혈당은 혈관의 염증과 산화를 일으켜 동맥경화를 가속화합니다. 당뇨는 단순히 혈당의 문제가 아니라 혈관을 서서히 녹여버리는 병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없을까요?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미 딱딱해진 혈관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다시 되돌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부터 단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식습관 개선, 포화지방 많은 음식 줄이기, 바 페이스트리, 믹스커피 대신 블랙커피, 차, 요거트, 올리고당 조합으로 장내 유익균 늘리기. 금연 지금 끊으면 단 삼 년 만에 심장병 위험이 비흡연자 수준으로 회복됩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는 결국 내 몸의 혈관을 공격하는 칼과 같습니다. 좋아하는 취미, 명상, 가벼운 운동으로 마음을 다스려 보세요. 여러분, 지금 손목을 눌러보며 막힌 혈관을 직접 느껴보셨죠? 이대로 두면 언젠가 병원 침대 위에서 후회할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단 세 가지, 식습관, 스트레스, 금연, 스트레스 관리만 바꿔도 여러분의 혈관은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혈관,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 도로 반드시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대로 사-